좋은교회, 좋은TV. 오늘은 22일, 23일 양일간의 말씀을 오늘 하루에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틀의 말씀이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하루 분량을 다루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이틀 분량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의 감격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연히 있으시겠죠? 우리가 예배의 은혜를 누리고 있을 때에는 세상 죄에 대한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셔도 다 지켜 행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청년 때에 집회에 참여하다 보면 선교사 되고 싶은 분 일어나세요 하면 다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죠. 뭘 시켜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실은 어떤가요? 은혜 받고 집에 가는 차 안에서 부부가 싸우는 것이 현실이고 또 자녀들에게 집에 와서 잔소리하는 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아요. 만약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죄를 짓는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겠죠. 늘 예수님과 함께 있는 천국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 오늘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48절의 말씀으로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 27절과 28절 말씀은 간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네요. 이 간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마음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간음이라는 어떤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실 행동은 절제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음을 제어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자칫 오해해서 해석을 하게 되면 우리는 더 무거운 율법의 짐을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천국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가 되어야 할지, 그리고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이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9절과 30절 말씀은 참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죠. 만일 내 오른 눈이 우리를 실족하게 한다면, 이 실족하다라는 말은 넘어지게 한다라는 말이죠. 죄를 짓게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오른 눈이 우리를 죄를 짓게 한다면 눈을 빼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른손이 우리에게 죄를 짓게 만든다면 그 오른손을 잘라버리라고 말씀하시네요. 왜 그렇습니까? 한 지체가 사라지더라도 우리 온몸이 천국에 가는 것이 유익한 일이기 때문이죠. 그만큼 죄가 무서운 것이고 죄의 결과 우리가 가야 할 지옥이라는 곳이 무서운 곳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사람이 이렇게 지옥에 던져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31절과 32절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에 나오는 이혼에 관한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신명기 24장 1절 말씀에는 아내가 음행한 죄를 발견하게 되면 이혼 증서를 써서 내쫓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냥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기만 한다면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아내를 내쫓을 여러 계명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음행한 이유가 아니라 다른 이유로 아내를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혼으로 인정하지 않으시죠. 아무리 이혼 증서를 써준다 해도 이혼으로 인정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버려진 그 아내는 결국 다른 남자와 음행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33절부터 36절의 말씀은 맹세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제가 어릴 때는 하늘을 걸고 땅을 걸고 맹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맹세하는 경우가 흔치 않은 것 같은데요. 이 유대인들은 그렇게 맹세를 했던 것 같아요. 만약 우리가 어떠한 맹세를 하고 그것을 지키지 못한다면 거짓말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중 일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맹세를 하면서 어떠한 일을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특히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의 제3계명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 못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제외한 여러 신성한 것들로 맹세를 하는 일들이 흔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도무지 어떠한 곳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37절 말씀에 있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진실되게 살아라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냥 있는 대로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다 말하면 되는데, 우리가 맹세하면서까지 말하는 것은 대부분이 억지를 부릴 때 거짓말을 하거나 과장할 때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이죠. 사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러한 일들은 유대인들에게 큰 죄로 느껴지지 않은 아주 작은 율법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이혼 문서와 같이 남들도 다 그래, 그렇게 이혼해 라고 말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그러한 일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지옥불에 던져질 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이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토요일 본문인 23일 본문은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행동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세상 가운데 이웃들에게 사랑의 원자탄을 던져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별명이었는데요. 자신의 아들들을 죽였던 그 원수 같은 사람을 양아들로 삼아서 사랑으로 키워냈던 그 사랑이 바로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세상이 깜짝 놀랄 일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복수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성경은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상대방에게 받은 그대로 복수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그렇게 똑같이 복수를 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통쾌하셨나요? 사실 통쾌하려고 그렇게 행동을 하죠. 그런데 그런 좋은 기분은 잠깐뿐인 것 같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뭔가 찝찝한 마음이 우리 안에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율법은 분명히 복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복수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적대적인 마음을 다 내려놓고 오히려 우리를 적대적으로 대하고 있는 그 원수의 마음을 다 풀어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누군가 우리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겐 겉옷까지 벗어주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오리를 가자라고 말하는 사람에겐 십리를 함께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만 만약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한다면 정말 충격적인 말씀 아니겠습니까? 누군가 상대방의 뺨을 때렸는데 반대 뺨을 돌려대면서 이쪽도 때려라 이렇게 말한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누군가 고소를 해서 속옷을 달라고 하는데 겉옷까지 내어준다면 그 고소한 사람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또 상대방을 미워해서 오리를 억지로 걷게 했는데 십리를 함께 걸어준다면 그 마음은 또 어떠할까요? 그러면서 42절 말씀에 누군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한다면 기꺼이 그것을 제공해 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뭔가를 부탁할 때는 참 미안한 마음이 있잖아요. 정말 힘든 마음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말을 하는 것인데 그것을 거절당하게 되면 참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않도록 뭔가를 부탁할 때에는 흔쾌히 들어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우리가 참 들어주기 어려운 부탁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어려운 부탁을 했을 때에 흔쾌히 그 부탁을 들어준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떠했나요? 너무나 좋았겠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상대방에게 그러한 친절을 베풀어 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43절에서 44절 말씀은 원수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성경 말씀은 사실 원수를 미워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없습니다. 원수 같은 나라들을 미워해라 이런 말씀은 비슷한 말씀은 있지만 우리 이웃 가운데 원수가 있을 때 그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씀은 성경에 없어요. 오히려 원수가 잃어버린 소를 발견하면 되돌려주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아마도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원수는 미워해도 된다 이런 사상이 자연스럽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을 하시네요.
심지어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우린 그 사람에게 무엇라고 말하나요? 말씀을 나눌 때 나오기 좀 민망한 말이지만 저 사람 부처인가? 저 사람이 예수야? 뭐 이런 말들을 하게 되죠. 맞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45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이같이 한즉 이라는 말씀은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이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선인에게만 하늘의 해를 비춰주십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네가 부처냐, 네가 예수냐 이렇게 물어볼 때에 우리는 그래, 내가 작은 예수야, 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야 라고 대답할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선을 베풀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믿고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런 말을 들으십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 역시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달라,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46절과 47절 말씀은 반대의 말씀이네요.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원수를 원수 대하듯 하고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 그것은 악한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이 세리가 나오는데요. 이 당시의 세리는 대역 죄인이죠. 우리로 말하면 매국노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착취하여서 자신의 배를 채우고 또 로마에 세금을 갖다 주는 매국노와 같은 사람이었죠. 그런 사람도 자신의 가족은 사랑할 것입니다. 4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어도 자신의 친한 형제들에게는 서로 문안 인사를 다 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무엇이 달라야 되겠습니까? 모든 면에서 달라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48절 말씀에서 결론의 말씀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사실 이 말씀은 불가능한 말씀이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심처럼 우리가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간다면 천국에서는 어떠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천국을 갔는데 서로 원수같이 지내고 서로 복수를 하고 있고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만 인사하고 교제하고 있다면 그것이 무슨 천국이겠습니까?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내야 하죠. 만약 그게 되지 않는다면 남들도 다 그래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엎드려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불가능한 말씀에 가까운 일이죠. 하지만 이 불가능한 말씀을 우리가 살아낼 때에 세상은 큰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사랑의 원자탄을 세상에 던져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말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우리 옆에 만약 예수님께서 계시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저도 사역을 하다가 너무나 힘이 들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많이 있었죠. 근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십자가를 마음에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제 마음에 새겨주실 때 저는 아무것도 대답할 것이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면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의 원자탄을 던져야 할 곳은 어디인가요? 오늘 어떤 원수와 같은 사람을 만나나요? 아니면 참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만나나요? 오늘 이 사람을 만나면 뭔가 자꾸 부탁을 할 것 같은데 만나기 싫은 그러한 사람이 있진 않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그 세상을 향하여 사랑의 원자탄을 던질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완전한 사랑 그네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
좋은교회, 좋은TV.